자, 왔습니다. 드디어 왔죠. 수정장미 상자 다 털어먹기. 제가 저번에 뽑기에서 리븐은 나왔고 아칼리는 수정장미 토큰으로 교환을 했죠. 쓸데없는 감정표현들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이제 얻어야 되는 게 수정장미 바이 스킨, 화려한 등장, 이것도 한정판이니까요. 귀환 모션, 반짝이는 왈츠, 이거보다는 반가격인데 그만큼 이펙트도 반이겠죠. 수정장미 포즈들, 기왕 스킨 얻었으니까 수정장미 스킨들 테두리, 이것도 나중에는 못 구할 거 아닙니까? 그쵸? 근데 이거 테두리는 좀 마음에 안 드네. 이렇게 열 개를 뽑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총알은 충분한데 열 개씩 살까 그럼? Go! Skip. 네, 코인 두 개. 하나 아닌 게 어디야, 그치? 확률 십일 퍼센트였네. 네, 하나. 네, 또 꽝. 어, 두 개. 이 정도면은 그냥 토큰으로 교환해라 그런 것 같아요. 라스트네. 열 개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. 토큰 열아홉 개 됐고요. 이게 맞아? 천 와일드코어 그냥 순삭시켰네. 다시 열 개. 자, 그러면 다섯 개씩 까봅시다. 건너뛰기 안 합니다. 다섯 개니까 아까우니까. 어? 오, 나이스. 오, 좋아요. Go! 야, 귀환 모션만 나왔네. 아, 그러니까 저는 이천 와일드 코어를 더 써서 상자 스무 개를 더 구매해서 결국에 다 얻긴 했네요. 바꿔요. 어? 잠깐만, 나 포즈 안 나왔잖아. 포즈 테두리도. 근데 여기서 안 나오잖아. <gasps> 엄마, 어, 대박 사건. 야, 이거 이천이 아니라 삼천, 사천 쓸 수도 있어요. 미쳤네. 스물네 개가 더 있어야 되네. 아니, 라이엇 이게 맞아요? 아니, 너무 감사한데 열심히 하고는 있는데 이게 맞아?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지금이 아니면 또 얻을 수도 없는데 토큰 구매는 따로 되지도 않고. 아, 여기서 멈추기도 그렇고. 네, 다시 열 개. 현재 삼천 와일드 코어가 들어갔습니다. 다섯 개씩 까보겠습니다. 열네 개, 다섯 개 또 까보겠습니다. 내가 지금 뭘 잘못 보고 있나요? 이거 직전에 깠던 다섯 개 박스에서 열네 개 나오지 않았나요? 또 부족한 거야? 보너스라고 주셨는데 쌍욕을 할 수도 없고. 자, 일단 아칼리 포즈, 아칼리 테두리가 먼저고. 됐죠? 바이 포즈 됐죠? 일단 테두리 가고. 됐죠? 코인 두 개만 있으면 저거 바꿀 수 있어요. 근데 리븐 포즈 한번 볼게요. 네, 바꾸는 게 맞네요. 하나하나 사보자. 하나 깠는데 토큰 두 개 나오면은 끝낼 수 있잖아. 그쵸?
<laughs> 네, 하나 더 살게요. 여기서 두 개 나오면 좀 얄미울 듯. 어, 다행이네요. 두 개 안 나와서 다행이네요. 덜 얄밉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리븐 포즈까지 싹 털어먹었습니다. 여러분들 어떠신가요? 확률 괜찮으신가요? 혹은 여러분들도 털어 드실 마음 있나요? 난 추천은 못하겠다. <gasps> 순식간에 삼천이백 털어먹은 거야? 와, 어, 맞네요. 수정장미. 이걸로 사용하고 화려한 등장. 네, 진짜 화려하네요. 이건 덜 화려하고요. 이걸로 사용하고.